안녕하세요. 핫소스입니다. 기존의 URL 연결 방식은 이랬습니다. 네이버에서 블로그, 카페 마케팅할 때 URL을 제공하고 게시하기도 했고요. 네이버, 카카오, 구글, 메타 주요 퍼포먼스 매체에 URL을 걸기도 했고요. 인플루언서 마케팅할 때도 역시나 우리 상품 URL을 전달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URL 형식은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스토어 이름으로 걸어서 직접 스토어 홈으로 연결시키거나 아니면 상품 페이지로 직접 연결하는 형태를 취한 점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바뀐다는 거고요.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새로 나온 마케팅 링크를 적용하게 되면 링크 URL 형식이 달라지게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marketing.shoppingnaver.com으로 시작하고 그 뒤에 난수 번호로 스토어 링크 혹은 제품 상세 링크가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. 아래 보시는 것처럼 나만의 스마트 스토어 마케팅 링크를 생성하실 수 있는데요. 마케팅 링크는 크게 4에서 5가지 유형으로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스토어 등급이 아직 스마트 스토어이신 경우에는 총 4가지로 스토어 홈, 카테고리 페이지, 상세 페이지, 쇼핑 스토리까지 지원이 되겠습니다. 브랜드 스토어이신 분들은 하나 더 지원이 되는 것이 바로 프로모션 페이지로 연결할 수 있는 마케팅 링크를 직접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총 4개에서 5개 정도 지원 유형이 제공이 되겠습니다.